안 먹고 제 기준점을 하나 표현해 드릴게요. 저는 면적 대비 순의 양이다. 이게 시작점이에요. 그리고 이제 절기지. 내 절기, 내 하우스 속도에 맞게 아시 엇가리 두불리 시스템을 만들어야 된다. 이렇게 표현해요. 자, 그리고 그 중간중간의 흐름. 순의 양은 겨울에는 줄이고 봄에는 서서히 증가시키고 여름에는 좀 더 있게 이런 식으로 만들면 돼요. 그 과정에 아시 엇가리 열매가 따라 붙어야 돼. 왜? 열매가 따라 붙어야지 이 신초를 가지고 놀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농민들과 대화를 해보면 이 신초를, 이 잎을 잡으려고 칼슘을 친다, 규산을 친다, 물을 준다, 안 준다 이런 표현들을 많이 하시는데, 참외는 순을 계속 빼는 게 기술이에요. 순을 계속 빼면서 대가리를 얇게 해주는 게 기술이야. 그것만 농민이 할 줄 안다면 꽃이 계속 옵니다. 어차피 꽃이 계속 오면 계속 달아가면 되기 때문에 그것만큼 좋은 방법론이 없는 거지. 그리고 제 입장에서 칼슘을 치고 규산을 치고 뭐 간주로 붕사를 넣고 물을 안 준다, 이거는 저랑 안 맞는 거지. 왜? 신초를 계속 빼야 되는데. 자, 그 다음 영역. 신초를 가지고 놀고 그 다음이 이제 잎이지, 잎. 자, 묵은 잎은 전잎입니다. 이건 때 되면 삭는 거야. 그리고 어, 제가 보는 건 중간잎이지. 야들이 따지면 중간잎이야. 야들이 야들의 잎색이 있냐 없냐. 쟤들의 잎색이 없으면 광합성이 안 된다는 거지. 그래서 쟤들의 잎색을 원하는 거고. 자, 근데 이왕이면 신초는 좀 노래한 게 좋아. 신초가 노래야지 작물체 내 이 양수분의 순환이 잘 된다. 하우스가 추운 집들은 신초가 까매 멈춰 있어. 그리고 물이 너무 많은 집은 안 커. 안 크고 또 <laughs> 너무 노리해. 이렇게 되면 어, 수량이 안 나오는 거지. 그리고 생육이 되면서 신초가 노리하고 몸띠 색은 좀 있는 색깔, 저는 그걸 바라는 겁니다. 이해가 됩니까? 자, 몸띠 색깔이 있어야지 우리가 원하는 광합성이 극대화된다. 광합성에서는 꽃과 알지? 광합성에는 엄밀한 에너지, 전분과 당이 형성된다. 그 에너지를 뿌리, 잎, 줄기, 꽃, 열매 이 모든 것에 뿜빠이 하는 거지. 그리고 광합성이 되고 신초를 가져 놓을 수 있으면 제, 제 열매 결과물을 바꿀 수 있는 거지. 이해가 되죠? 그래 몸띠 색깔 있고 꽃이 계속 와준다면 또 똑같은 얘기, 뜨문뜨문 달아가면 되는 거지. 그리고 최종적으로 우리가 아, 벌, 벌이라는 아군을 통해서 계속 달아내면 되는 거지. 자, 신초의 다른 말은 뿌리입니다. 신초가 나온단 말은 그나마 뿌리가 나간다는 거고, 그리고 아, 곁가지가 나온다 안 나온다, 그걸 통해서 아, 이 밭에 곁뿌리가 있다 없다 이걸 판단할 수 있고, 나는 물질 하는데 곁뿌리가 생각보다 안 나온다, 그럼 시기의 문제고, 그리고 내 토양에 어, 수분을 함유하는 토양 성질의 문제고. 왜? 물을 줘도 물이 그냥 빠진다는 거지. 물이 안 번진다는 거지. 이해가 됩니까? 물이 안 번지기 때문에 그에 걸맞는 분수든 점적이든 이 어, 물 주는 호수, 개수 이런 것도 생각을 해야 된다. 그래 다른 말로 신초는 곧 뿌리다. 내가 물을 어떻게 주느냐에 따라 뿌리 컨설팅 그리고 신초 순회 컨설팅도 가능하다. 그런 표현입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 열매.
참외는 이미 수량이란 결과물이 정해져 있어. 신배다우스 이, 삼월에 몇 개 따고 사월 몇 개 따고 오월 따고 육, 칠, 팔월에 몇 개 딴다. 이 숫자가 이미 나와 있는 겁니다. 그 숫자에다가 우리 고미단가, 고미단가를 극대화시키면 돼. 어떻게? 먹이를 잘 쓰세요. 결국은 먹이야, 먹이. 어떤 먹이를 쓰느냐에 따라 이 열매의 결과물이 바뀌는 겁니다. 사람도 똑같아. 사람도 어떤 걸 먹느냐에 따라 단백질이라든지 이런 다양한 작물체 내 세포가 바뀌는 거야. 똑같은 이치야. 그래 이왕이면 잘 녹고 잘 분해되는 걸 써야 된다. 같은 이치가 되는 겁니다. 너무 센 거를 쓰면은 이게 들어가서 소화가 되는 과정에 또 다른 물질들이 형성이 된다. 이렇게 좀 쉽게 쉽게 생각하면 돼요. 이게 하나의 큰 기준이 나온다는 거지. 그리고 이제 균충 생리장애. 그리고 균충 생리장애에 대해서 알아야 돼. 알아야 돼. 지금 어, 물탄참의 발효가 가면 어쩐가. 얘들이 왜 나오냐 이거지. 왜? 농민이 이걸 모르면 개선을 할 수가 없어. 그리고 균도 똑같고 다양한 균들이 어떤 조건에서 생기느냐, 충도 똑같고 어떤 조건에 생기느냐, 그거를 농민이 알아야 된다. 그리고 최종적으로 비료, 아, 질소를 줬을 때 아, 이 대가리가 굵어지는구나. 아, 잎색이 올라오는구나. 고토를 줬을 때 아, 잎이, 잎이 두꺼워지네. 어? 아, 질소 이동을 돕는구나. 어? 잎색이 올라오네. 어? 인산은 질소의 반대 개념이구나. 질소가 모든 걸 키우면 인산이 잡아주는구나. 그러면서 아, 인산을 에이티피, 아, 꽃쪽에, 꽃, 꽃을 좀 더 더 잘 만들어주는구나. 가리는 양분의 이동. 칼슘은 작물체 내 피에이치 안정화, 다른 말로 중화죠, 중화. 칼슘을 잘못 가지고 놀면 세포가 어떻게 되면 빨리 늙는 느낌이 들어온다는 거지. 고토는 아까 얘기했고, 자, 미량요소는 아기자기한 활력소, 톱니바퀴다. 이렇게 표현하면 좀 쉬울 것 같아요. 이거를 하여튼 자기만의 신초, 잎, 줄기, 꽃, 열매를 봐가면서 내 밭에 맞는 어, 이 흐름을 스스로 만들 줄 알아야 된다. 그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어떤 분들은 저랑 해서 막 결과물 좋다, 어떤 분들은 뭐 똑같다 이렇게 표현하는데, 결국은 네 밭에 <laughs> 물 온도를, 순 관리를, 열매 관리를 네가 어떻게 했느냐, 그게 결국은 해답이요. 저는 좋은 비료를 찾아서 공급하는 게 제 역할이지. 근데 그렇게가 안 되니까 제가 답답해서 이 식물에 대해서 좀 더 더 많은 표현을 하는 거지. 이해가 됩니까? 그리고 좋은 업자는 좋은 비료를 파는 사람들이야. 쉽게 말해서 야라, 뭐 대유, 나름 인지도 있는 회사들 있잖아. 그런 잘 녹는 거, 그렇게 잘 가공을 했는 거, 그런 쪽으로 포인트를 맞추는 것도 하나의 방법론이다. 자, 각자 인생입니다. 자, 부디 많이 생각하시고, 자, 물을 한 번씩 더 줄까 말까를 판단하면 가장 이상적인 결과물이다. 아이고, 맘먹고 얘기했다. 자, 아, 각자 인생입니다. 부디 뛰어 넘으세요. 제 결과물은 말입니다. 수량과 고미단가를 다 높이는 결과물이요. 이미 뭐 <laughs> 검증이 됐는데. 자, 이상입니다.